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 이 박수는 먼저 천심원 특별철야정성 천해 승리 상속을 허락해 주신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찬 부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보내십시다. 참 어머님의 말씀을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의 자세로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온 천해였습니다. 매일같이 들려온 정성의 탑 위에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찬 부모님께서 역사하시어 우리 가정연합이 앞으로 가야 할 길을 안내하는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중단 없는 전진을 외치시던 독생녀 참 어머님의 염려와 사랑으로 이천십팔 년 삼월 팔일 여덟 분의 지도자들로 시작된 철야 정성은 이천십구 년 원단에는 이만여 명이 모여 신통일 한국시대 개문 범국민 기도회로 연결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천주성원 육십 주년 기념 특별 집회에서 하늘 부모님 성회를 선포하시면서 세상을 그리고 모든 종교를 품으시기 위한 간절한 심정으로 함께 정성 들이자는 말씀을 또다시 붙들고 땅에 말씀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 이기성 원장님을 중심으로 천심원 임직원들의 몸부림과 세계 식구님들이 함께 철야정성의 불씨를 이어온 지 오 년 천해의 정성의 금자탑을 쌓으셨습니다. 수고하신 원장님과 우리 천심원의 임직원분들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십시다. 오늘 귀한 자리에 우리 장윤영 사모님도 임광섭, 김종진 국장님 그리고 천심 합창단도 함께 오셨습니다. 전해 때 금요일 밤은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효진형님의 노랫말처럼 영원히 사랑의 봄비와 같이 비를 맞으면서도 저희들은 짜증나지 않았습니다. 은혜의 단비 같았습니다. 전일 동안 우리 동일가는 참 부모님의 품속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은혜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천상의 참 아버님께서 지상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들이 하나가 되어 합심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우리 전승교회는 지난번 문매관 특별순회사 부흥 집회 때 참 아버님의 현몽으로 대승리의 기적을 우리들은 보았습니다. 전 식구님들께서 흰색의 옷을 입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모습은 천상의 천사 세계로 보일 만큼 환상이었습니다. 분명 천혜의 정성을 중심으로 영계의 판도는 선영계권으로 지상과 천상이 하나 되어 신동일 한국으로 신동일 세계로 갈 수 있는 이정표가 되었다고 믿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상속받기를 소망하면서 이기성 원장님을 초청 특별 예배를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오늘 전승교회는 본부재단이기 때문에 더 많은 기도와 정성을 들이시고 천혜의 정성을 상속해 주시기 위해서 왕림해 주신 우리 이기성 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보내올리겠습니다. 이제 이 시간 모든 시름, 우리들의 삿된 기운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상속하시고자 하는 기적의 역사를 받아 긴장감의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성령 충만을, 천운을 상속받으십시다. 전부 찬양 역사를 통하여 우리들의 육신의 아픔을 치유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내적으로 거듭나는 영육 아우른 기적과 은혜를 받으시고 합심 결단 기도 시간을 통하여 천상의 참 아버님의 평강을, 지상의 독생녀 참어머님의 성수무강을 함께 간구하십시다. 또한 사대권 중심으로 선교 현장에 계시는 신출 신흥님과 탑건들의 무사와 승리를 기원하십시다. 그리고 해화국 일본의 형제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세계 본부교회요 섭리의 조국 한국 본부교회의 사명을 다할 것을 굳게 결의하는 거듭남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환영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